오늘 말씀은 역대하 6장 26절에서 42절입니다. 키워드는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나타내려입니다. 만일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하늘이 닫히고 비가 내리지 않는 주의 벌을 받을 때에 이곳을 향하여 빌며 주의 이름을 인정하고 그들의 죄에서 떠나거든 주께서는 하늘에서 들으사 주의 종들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죄를 사하시고 그 마땅히 행할 선한 길을 가르쳐 주시오며 주의 백성에서 기업으로 주신 주의 땅에 비를 내리시옵소서. 만일 이 땅에 기근이나 전염병이 있거나 곡식이 시들거나 깜부기가 나거나 메뚜기나 황충이 나거나 적국이 와서 성읍들을 에워싸거나 무슨 재앙이나 무슨 질병이 있거나를 막론하고 한 사람이나 혹 주의 온 백성 이스라엘이 다 각각 자기의 마음에 재앙과 고통을 깨닫고 이 성전을 향하여 손을 펴고 무슨 기도나 무슨 간구를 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사유하시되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시오니 그의 모든 행위대로 갚으시옵소서. 주만 홀로 사람의 마음을 아심이니이다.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신 땅에서 사는 동안에 항상 주를 경외하며 주의 길로 걸어가리이다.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이방인에게 대하여도 그들이 주의 큰 이름과 능한 손과 펴신 팔을 위하여 먼 지방에서 와서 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모든 이방인이 주께 부르짖는 대로 이루사 땅의 만민이 주의 이름을 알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처럼 경외하게 하시오며 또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을 주의 이름으로 일컫는 줄을 알게 하옵소서. 주의 백성이 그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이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옵소서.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그들이 주께 범죄함으로 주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게 넘기심에 적국이 그들을 사로잡아 땅의 원근을 막론하고 끌고 간 후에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그들을 사로잡은 자들의 땅에서 돌이켜 주께 간구하기를 우리가 범죄하여 패역을 행하며 악을 행하였나이다 하며 자기들을 사로잡아간 적국의 땅에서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와서 주께서 그들의 조상들에게 주신 땅과 주께서 택하신 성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 있는 쪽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보시오며 주께 범죄한 주의 백성을 용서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이제 이곳에서 하는 기도에 눈을 드시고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일어나 들어가사 주의 능력의 궤와 함께 주의 평안한 처소에 계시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옵건대 주의 제사장들에게 구원을 입게 하시고 또 주의 성도들에게 은혜를 기뻐하게 하옵소서.
여호와 하나님이여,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서 얼굴을 돌리지 마시옵고 주의 종 다윗에게 베푸신 은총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은 모든 시대, 모든 민족이 자신을 향해 나아오기를 바라십니다. 민족의 경계만이 아닙니다. 죄를 지은 사람도, 재난에 빠진 사람들도, 전쟁을 하러 나가는 사람들도, 그리고 포로되었던 사람들까지 포함됩니다. 솔로몬의 기도문에서는 만군의 주시며 만인의 하나님이심이 드러납니다. 무엇보다 이제 포로에서 풀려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더욱 그리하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을 위한 유일한 소망은 오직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엎드려 구하는 사람들에겐 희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성전은 소망의 장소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희망을 찾는 곳입니다. 성전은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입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입니다. 27절, 30절, 33절, 35절, 39절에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주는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며. 이 말은 그분의 권세와 권위를 나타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와 같은 뜻입니다. 우주 만물을 주관하시며 그 뜻대로 행하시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시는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고통 중에 기도하는 사람들을 품어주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을 회복시키시고 미래를 주시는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연약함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36절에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께 범죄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없사오니. 이것은 솔로몬의 자기 고백적인 기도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실을 잘 드러내주는 기도입니다. 로마서가 말하듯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는 말이 이 기도의 메아리처럼 들립니다. 연약하고 죄악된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은 새로운 성전을 일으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사람들이 나와 구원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통해 나온 모든 사람들을 받아주십니다. 누구든지 성전으로 나와 기도하면 들으셨듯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나오면 용납됩니다. 이제 우리는 건물로 지어진 성전을 향해 가지 않습니다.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상상도 할 수 없이 넓게 펼쳐졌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누구든지 믿음으로 갈 수 있습니다.
긍휼의 하나님, 소망의 하나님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큰 사랑을 나타내신 하나님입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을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진노의 자녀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시는 하나님입니다. 교회는 그 은혜를 받아 누리며 동시에 그 은혜를 세상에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우리는 온 세상을 향한 복의 근원으로서 이 땅에 부름받은 교회입니다. 그런 시각에서 예배는 이 땅에 하나님의 은혜가 계속되고 있음을 드러내주는 행위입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긍휼의 하나님을 노래하는 것은 이 땅에 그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 여전히 살아서 역사하신다는 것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일 예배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시다. 구원받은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긍휼과 소망이 오늘도 이 땅에 선포될 것입니다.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는 하나님, 허물과 죄로 죽은 우리를 살리시고 주의 백성으로 삼으신 은혜를 찬송합니다. 우리를 오늘도 돌보시는 줄 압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를 예배함으로 주님의 은혜를 이 땅에 드러내길 원합니다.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고 이 세상을 향해 그 은혜를 선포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